양하, 양하. 오, 이홍왕님, 양하. 오, 남자 김민웅님 오랜만에 들어오셨네요. 양하. 재근님, 어이쿠 깜짝이야. 용성님, 양하. 국정님, 양하. <laughs> 오, 한수민님도 오셨네. 재영님, 에스에이치엘님, 진호님, 성민님, 제일님, 코코나유빈님, 선종아님, 양하, 뭔 일이래요? 아, 새해 인사를 못 드려가지고. <laughs> 서원님, 바니님, 나이스 그레이트님, 안녕하세요. 아무 말 대잔치. 키자마자 삼백 명, 헉! 진짜 키자마자 삼십 명이네? 좋은생각님 hi, 원균찡 hi, 태중님 hi, 레베카 챔버스님 hi, 국장님 울지마요. 나이스 그레이트 새해 복 많이 받아요. 램 구일이님 히히, 제이에스리님 새해 복 많이 받아요. 조승주님 hi, 어머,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꿀단지님 그냥님 오셨다. 너무 바빠서 밴드도 못 가고 있어요. 참석에 의의를 두며 자신에게 사상교육을 더더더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정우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기 부산까지는 안 바뀌었네요. <laughs> 해도지 보고 오신 거 봤습니다. 승열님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오, 초이님, 진설주님 감사합니다. 지금 어디입니까? 배경이 좋아 보입니다. 승견호 남친집. 지금 여기는 숙소입니다. 숙소. <laughs> 재근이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사상교육 태경님 새해 복 많이 받아요. 종아님도 여기 계신 모든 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냥아 원근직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올해는 좋은 소식 많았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제이에스님 좋은 소식 가득하게 빌게요. 타소님 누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리고 오늘 예쁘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타소님. 아, 논산 아닙니다. 지금 저는 좀, 음, 알 수 없는 곳에 와 있죠? <laughs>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 어, 오늘 또, 어, 아주 잠깐 또 짬이 나가지고 여러분들 볼 수 있게 깜짝 라방을 또 한번 켜봤어요. 재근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요한님 새해 복 많이 받아요. 용성님 이천이십이 년 화이팅! 아, 복고냥! 새해 복 많이 받아요. 아, 용성님 감사합니다. 역시 우리 치킨 빌런. 원근징 안돼. 이십오 개 설마 자가격리? 아니, 자가격리 아닙니다. 아, 반이님 호랑이균 솟아나요.
거북이들 지난 새해에는 세탁기 어렸었는데 이번 새해엔 세탁기 모르겠어요. 지금 집을 나와가지고. 아, 현민님, 아, 한민님, 수진지, 바그냥인지 감사합니다. 영성, 영성리님, 아이쿠 감사합니다. 승주님 고마워요. 제이에스쓰리님, 여러분 좋댓구알 좋아요, 댓글, 구독, 알람 올해도 잘 부탁드려요. 정아님, 아이쿠 감사합니다. 호랑이 해, 호랑이 선물 보니까 좋다. 그쵸, 오늘 올해가 또 호랑이 해잖아요. 혼자 드시기 적적해서 술방을 <laughs> 아닙니다. 이제 또 이제 좀 있으면 또 일하러 나가야 되는데 그 전에 잠깐 여러분들한테 시간이 짬 조금 남아가지고 깜짝 라방을 또 바보라를 못해가지고 저도 지금 바보라 후유증을 엄청 시달리고 있거든요. 빨리 바보라를 해야 되는데 지금 싸돌아다니는 바람에 바보라를 못하고 있습니다. 개이덕! <laughs> 결혼 소식 아니에요. 아, 지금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원래는 크리스마스에도 라방을 하고 새해에도 이제 오사삼일 같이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또 갑작스럽게 일을 또 하게 돼가지고 아, 호랑이 기운을 먹었냐고요? <laughs> 그래서 아주 짬, 짬 나는 시간에 여러분들하고 또 소통하는, 잠깐이라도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좀 마련해보려고 잠깐 라방을 켜봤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으이차. 아, 짬내서 라방을 해주시다니 행복합니다. <laughs> 오, 아이고, 승주님 아닙니다. 이렇게, 어, 틈틈이 짬내서라도 여러분들 볼 수 있게 계속 계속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마 저는 이제 또 슬슬 <laughs> 좀 오래 하려고 그랬는데 시간이 또, 하, 또 슬슬 나가봐야 될 시간이네요. 지금 전화가 왔네요. 저를 찾는. 새해 첫 연예인이 우리 바그냥이랑 좋아요. 왕윤진 고마워요. 저녁 이제 먹으러 갑니다. 이제 저녁 먹고 그리고 이제 일하러 가야죠. <gasps> 미나님! 자꾸 깜짝 놀라가니 정신을 못 차리겠어요. 문자쇼 문자쇼. <laughs> 미안해요. 이렇게 잠깐 잠깐 아니면 여러분들 볼 수 있는 시간이 없을 것 같아서. 아, 성욱이랑 연애요? <laughs> 글쎄요. 오. 아니, 지금 숙소에 있습니다. 여기 숙소를 잡아주셔가지고. 그래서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고 아주 잠깐 이제 깜짝 라방을 켰어요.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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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으시고요. 그리고 올 한 해 적게 일하고 많이 보시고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시고 <laughs> 스트레스 받는 일이 있어도 웃어 넘길 수 있는 그런 여유로운 그런 이천이십이 년이 되시길 바랄게요. 저녁 맛있게 드시고 오늘 스케줄 화이팅입니다. 반주도 <laughs> 반주 먹으라고요? <laughs> 아이고, 안 됩니다. 이 세상 복 다 받으세요, 미나님. 복 다 받아요, 우리. 아, 취한 상태? 어, 지금 저는 지금 부산에 있거든요. 부산에, 어, 맛집들을 가게 되면, 혹여라도 가게 되면 여러분들하고 또 라방으로 공유하는 시간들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가 맛있는 곳인지 잘 모르겠지만 <laughs> 식사 맛있게 드시고 감기 걸리지 않게 조심하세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국장님, 원근징. 어머나 이게 뭐람. 식사 가시기 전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바그냥 포레버. 고마워요, 백구님. 이제 정말 백구가 되었군요. <laughs> 백마였는데. 금보님, 와우. 그냥님도 절대 스트레스 받지 말고 일하세요. 꿀단지님 감사합니다. 스트레스 받을 때마다 한 잔씩 할게요. <laughs> 그냥님 옆 동네에 마산 가실 일이, 아, 아직까지 마산은. <laughs> 어, 기범님 오셨군요. 안녕하세요. 맛집은 바그냥 티비지. 아, 그렇군요. 양승택님, 아이쿠, 감사합니다. 아, 마산. 한자님이 잘 모시고 있냐고요? 한자님도 한번 뵈야 되는데 있는 동안 기회가 되면, 어, 부산 모임을 또 <laughs> 여기서 그때 한 다 같이 만났었던 좋은 추억이 있는데 또 다른 추억을 한번 만들어 볼 수 있도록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산의 꿀단지요? <laughs> 아니에요, 종아님. 호호, 마르르마 미녀 개그우먼이다. <laughs> 마르르마. 아, 우승하신 분이죠. 대단하신 분이에요. 영아 오빠 와수나잉. 재민님 감사합니다. 박은양님이 계신 곳은 어디든 <laughs> 맛집이다 이 양반아. 고맙다 이 양반아. 백경우님인 줄 알았네요. 국장님 그만 울어요. 코가 아직도 맹맹한 게 흥 아프지 마요. 흥 미나님. 내 걱정해주는 우리 미나님 역시 미나님밖에 없어요. 아, 지금 컨디션을 많이 회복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 간만에 오늘, 어, 오늘 아침까지 이제 논문 수정을 하다가 <laughs> 아, 이번 주 안에 논문을 날려버릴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어, 이제 신재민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왜 슬픈 소식을 들었어요, 유진님. 아이쿠. 아, 너무 슬픈 소식이라고 너무 또 속상해하지 마세요, 유진님. 또 좋은 일이 있을 거예요. 아, 제릴님 고마워요. 제이님 너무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제이스리님 감사합니다. 이번 주에 제가 논문 던져버리는 날도 아주 신나게 던지고 <laughs> 오겠습니다. 배경이 병입니다. 구독자 이벤트로 속상한 <laughs> 그걸 왜 받아요? 그 필요도 없는 거를. 저도 아홉수군요. 남극곰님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코카콜라 마시는 곳.
이제 정말 가야 될 시간이 왔네요. 이제 전화가 계속 오고 있네요. 여러분, 저는 이제 마무리하고 <laughs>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추운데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 응원할게요. 저도 여러분들 냥바 건강하시고요. 아프지 말고 모두 다 새해 복 많이 받아라 이 양반들아. 냥바 행복해져라, 행복해져라, 행복해져라. <laughs> 잘 가요. 안녕. 냥바.